안녕하세요 여러분. KBO 역사의 새로운 장, 아시아쿼터 일 호의 탄생. 한화 이글스가 KBO 리그 역사에 길이 남을 첫 페이지를 썼다. 한화는 십삼 일 아시아쿼터 선수로 일본 프로야구 엔피비 라쿠텐 골든이글스 소속이던 대만 국적의 왕옌청, 광원정, 과 연봉 십만 달러에 계약했다고 발표했다. 이는 단순한 선수 영입을 넘어 KBO 리그가 새로운 국제화 시대로 접어들었음을 알리는 역사적 순간이었다. 아시아쿼터 제도는 케이비오가 리그의 경쟁력을 높이고 아시아 야구 시장에서의 입지를 강화하기 위해 도입한 제도다. 그리고 그 첫 주인공이 한화를 선택했다는 사실은 한화의 치밀한 전략과 선수에 대한 진정성이 만들어낸 결과였다. 이천일 년생 대만의 별, 왕옌청은 누구인가? 이천일 년생인 왕옌청은 대만 국가대표 출신의 좌완으로 어린 나이에도 불구하고 이미 국제 무대에서 검증받은 투수다. 이천십구 년부터 라쿠텐 골든이글스와 국제 육성 계약을 맺고 올 시즌까지 일본 프로야구 엔피비 이스턴리그에서 활약했다. 일본 야구의 까다로운 시스템 속에서 오 년 이상을 버텨낸 것만으로도 그의 실력과 정신력을 입증한다. 왕옌청의 엔피비 이스턴리그 통산 성적은 놀랍도록 안정적이다. 여든다섯 경기에 등판해 삼백사십삼 이닝을 소화하며 이십 승 십일 패, 평균 자책점 삼 점 육이, 이백사십팔 탈 삼진을 기록했다. 이는 단순히 숫자가 좋다는 것을 넘어 장기간에 걸쳐 꾸준한 퍼포먼스를 보여줬다는 의미다. 야구에서 일관성만큼 중요한 자질은 없다. 특히 올 시즌 왕옌청의 활약은 눈부셨다. 스물두 경기에 등판해 백십육 이닝을 소화하며 십 승, 이스턴리그 이 위를 기록했고 평균 자책점 삼 점 이육, 이스턴리그 삼 위, 팔십사 탈 삼진으로 리그 상위권 성적을 거뒀다. 한 경기당 평균 오 이닝 이상을 소화했다는 것은 선발 투수로서의 이닝 소화 능력이 검증됐음을 뜻한다. 또한 십 승이라는 숫자는 팀 승리에 직접적으로 기여했다는 증거다. 왕옌청의 무기는 명확하다. 최고 백오십사 킬로미터 퍼 아워에 달하는 빠른 공과 날카로운 슬라이더가 주무기다. 좌완 투수가 백오십 킬로미터를 넘나드는 강속구를 던진다는 것은 그 자체로 엄청난 위협이다. 우타자가 많은 KBO 리그에서 좌완의 강속구는 더욱 큰 가치를 갖는다. 간결한 딜리버리에서 나오는 공격적인 투구가 돋보인다는 평가도 받는다. 불필요한 동작이 없는 투구 폼은 부상 위험을 줄이고 공의 위력을 극대화한다. 또한 오랜 엔피비 경험으로 익힌 빠른 퀵모션도 장점으로 꼽힌다. KBO 리그는 도루가 활발한 리그다. 퀵모션이 빠른 좌완 투수는 주자를 묶어두는 데 큰 도움이 된다. 그 누구도 몰랐던 한화의 치밀한 전략. 한화의 왕옌청 영입은 우연이 아니었다.
철저한 계획과 실행의 결과였다. 한화는 아시아쿼터 제도 시행이 결정되면서 지난해부터 엔피비의 전략팀 국제 스카우트들을 파견해 발빠르게 선수들을 관찰해왔다. 다른 구단들이 아시아쿼터 제도의 세부 사항을 파악하는 동안 한화는 이미 일본으로 건너가 있었다. 더욱 놀라운 것은 한화의 파격적인 전략이다. 보통 엠엘비 스프링캠프로 스카우트를 파견하는 이월, 한화는 해외 스카우트 전원을 일본 오키나와로 건너가게 했다. 엔피비 선수를 집중 관찰하는 전략을 꾀한 것이다. 이는 아시아쿼터 선수 영입에 얼마나 공을 들였는지 보여주는 대목이다. 여러 후보 가운데 왕옌청은 손혁 단장을 비롯해 스카우트팀 대부분이 일 순위로 꼽은 선수였다. 만장일치에 가까운 평가는 왕옌청이 얼마나 특별한 선수인지 방증한다. 한화는 그를 꾸준히 팔로우해왔고 그 누구보다 왕옌청을 잘 알고 있었다. 시즌 중에는 손혁 단장이 왕옌청의 로테이션에 맞춰 몇 차례 일본으로 건너가 투구 모습을 직접 관찰하기도 했다. 단장이 직접 여러 차례 일본을 방문했다는 것은 왕옌청 영입에 대한 한화의 진심을 보여준다. 영상이나 보고서가 아닌 직접 눈으로 확인하고 싶었던 것이다. 손혁 단장은 왕옌청을 직접 본 소감을 이렇게 전했다. 백구 이상을 던지면서도 구속이 유지됐고 속구도 괜찮았다. 슬라이더, 커터, 커브, 그리고 체인지업까지 다양한 구종을 던졌다. 일본에 오래 있다 보니 견제나 주자 묶는 부분의 습관도 잘 되어 있는 것 같았다. 백구가 넘어도 구속이 유지된다는 것은 스태미나가 뛰어나다는 뜻이다. 선발 투수에게 이는 필수 조건이다. 또한 네 가지 이상의 구종을 구사할 수 있다는 것은 타자들을 상대하는 무기가 다양하다는 의미다. 견제와 주자 견제 능력까지 갖췄다면 이는 완성형에 가까운 선발 투수의 모습이다. 좌완 선발의 부재, 왕옌청이 답이다. 무엇보다 한화가 왕옌청을 선택한 이유는 선발진에 왼손 투수 한 명을 채울 수 있다는 기대감 때문이었다. 손혁 단장은 왼손 투수가 팀에 한 명 더 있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했다. 고 솔직히 밝혔다. 한화의 현재 좌완 선발 자원은 황준서가 거의 유일하다. 황준서는 올 시즌 큰 성장을 보여줬지만 혼자서 좌완의 역할을 모두 감당하기에는 부담이 크다. 손혁 단장도 이 점을 인정했다. 황, 준서가 정말 많이 좋아졌는데 어린 선수들끼리 경쟁도 되고 서로 도움도 될 수 있을 거다. 왕옌청과 황준서의 경쟁 구도는 한화 투수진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이다. 두 선수 모두 이십 대 초반의 젊은 투수들이다.
서로를 자극하며 성장할 수 있는 최적의 환경이다. 선발로 나서든 불펜으로 가든 두 명의 자완이 있다는 것 자체가 한화에게는 큰 자산이다. 손 단장은 선발이 안 되더라도 중간으로도 충분히 가능한 투수라고 설명했다. 이는 왕옌청의 유연성을 높이 평가한다는 뜻이다. 선발과 구원을 오갈 수 있는 투수는 감독에게 전술적 옵션을 제공한다. 백사십사 경기 장기 시즌에서 이런 유틸리티 자원은 금과 같은 가치를 갖는다. 모든 것이 완벽하게 맞아떨어진 순간. 왕옌청 영입은 여러 조건이 완벽하게 맞아떨어지면서 성사됐다. 손 단장은 인성도 좋은 선수이고 운동만 열심히 하면서 잘 있었다고 하더라 라며 선수의 인성까지 확인했음을 밝혔다. 야구는 팀 스포츠다. 아무리 실력이 뛰어나도 인성에 문제가 있으면 팀의 독이 될 수 있다. 한화는 이 부분까지 꼼꼼하게 체크했다. 왕옌청 선수도 일본에만 있다가 나와서 새롭게 시작하는 부분, 그리고 라쿠텐 구단의 상황 등 여러 가지가 잘 맞아떨어지면서 영입이 가능했다는 손 단장의 말은 의미심장하다. 왕옌청 입장에서는 엔피비에서 일 군 기회를 얻기 어려운 상황이었을 것이다. 새로운 도전을 원했고 케이비오가 그 무대가 됐다. 라쿠텐의 내부 사정도 영입에 우호적으로 작용했다. 모든 퍼즐 조각이 맞춰진 것이다. 연봉 십만 달러는 한화의 신중함을 보여준다. 검증되지 않은 선수에게 큰 돈을 쓰지 않으면서도 충분한 기회를 주겠다는 의지의 표현이다. 선수 입장에서도 부담 없이 자신의 실력을 펼칠 수 있는 조건이다. 왕옌청의 다짐, 한화의 꿈. 한편 왕옌청은 구단을 통해 한화 팬들에게 첫 인사를 전했다. 한화는 올해 한국 시리즈에 진출한 강팀으로 무엇보다 팬들의 열정과 사랑이 대단한 팀으로 알고 있다. 이런 훌륭한 팀의 일원이 돼 정말 기쁘고 하루 빨리 팬 여러분의 뜨거운 열정을 직접 느껴보고 싶다. 왕옌청은 한화에 대해 잘 알고 있었다. 이천이십사 시즌 한국 시리즈에 진출한 강팀이라는 점, 그리고 무엇보다 팬들의 열정이 대단하다는 점을 언급했다. 이는 단순한 립서비스가 아니라 한화라는 팀을 선택한 이유이기도 하다. 한화가 내년 시즌 더 높이 날 수 있도록 힘을 보태고 싶다는 왕옌청의 다짐은 진심으로 들렸다. 한국 시리즈에 진출한 팀이 한 단계 더 도약하려면 투수진의 보강이 필수다. 왕옌청은 자신이 그 역할을 할 수 있다는 자신감을 내비쳤다.
백오십 킬로미터를 넘나드는 강속구와 날카로운 슬라이더로 무장한 좌완 투수 왕옌청. KBO 아시아쿼터 일 호 선수라는 역사적 타이틀을 달고 한화 유니폼을 입게 된 그는 이천이십오 시즌 한화의 좌완 선발 대혁신을 예고하고 있다. 그 누구도 예상하지 못했던 한화의 치밀한 전략이 만들어낸 KBO 역사의 새로운 장, 왕옌청의 첫 등판이 벌써부터 기다려진다.